네, 안녕하십니까. 애드립 필인 오부리 할 수 있게 해주는 교본 레슨 여덟 번째 시간입니다. 자, 오늘은요, 우리 교재 팔 페이지고요. G, E 마이너, A 마이너, 디 세븐 진행으로 우리가 오부리를 해볼 텐데요. 자, 오늘은 어, 코드를 잡은 상태에서 그 코드 잡은 위치에서 바로 스케일을 사용해서 어, 오부리를 하는 그런 방법을 한번 알아볼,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어, 오픈 코드에서 치게 되면요, 그래서 포지션 이동이 없기 때문에 자, 이 연습이 별로 의미가 없잖아요, 사실은. 그죠? 그냥 다 어, G major pentatonic 또는 G major 스케일을 치시면 돼요, 그냥. 그죠? 이게 G major penta지 않습니까? 그래서 코드 진행이 어, 어차피 한 포지션에서 치기 때문에 의미가 없고요. 오늘 하고자 하는 것은 G 또는 뭐, 그죠? G 그리고 E 마이너, A 마이너, 디 세븐. 자, 이렇게 코드가 옮겨 다닙니다. 그죠? 옮겨 다닐 때 우리가 어, 잡고 있는 위치에서 바로 어, 스케일을 활용해서 어, 오부리를 하는 방법인데요. 일단 우리가 먼저 아셔야 될 것은 G major pentatonic 또는 E 마이너 pentatonic을 아셔야 돼요. 일단 기본적으로. 예, 근데 자, 요렇게 G 코드를 잡았습니다. 그죠? 요런 barre 코드를 잡았을 때 우리는 어, E 마이너 pentatonic 이 번 폼을 써요. 자, G major나 E 마이너 나란한 조이기 때문에 같은 스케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제가 G 코드 잡고 있지만 E 마이너 pentatonic으로 하시, 그죠? 제가 말씀을 드리게 되면 훨씬 더 어, 이해가 빠르실 거예요. 그죠? G major pentatonic에 일 번 하게 되면 좀 예, 생소하지 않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우선 제가 어, E 마이너 pentatonic의 이 번 폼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자, E 마이너 pentatonic의 이 번 폼. 자, 요거거든요. 다 아시죠? 그죠? 자, 모르시는 분들은 어, 충분히 연습을 하셔야 돼요. 예. 일단 스케일을 자연스럽게 칠 수 없으면 오부리를 제가 하기 힘들거든요. 패턴을 확실하게 외우든지 아니면 스케일을 확실하게 외우셔야 됩니다. 그래서 자, 근데 사실은 여기서는요, 우리가 지금 이 번 폼을 쓰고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이 번 폼인지 몰라도 됩니다. 이 번 폼인지 몰라도 상관이 없어요. 왜냐하면 패턴으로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패턴. 그죠? 자, 요렇게 요런 모양의 E형 코드라고 부르는데, 그 barre 코드를 잡았습니다. 이런 코드, F, G, 그죠? 이런 모양 잡았습니다. 그러면 우리가 기본적으로 자, 요것이 우리가 이제 그 트로트의 집 또는 뭐 블루스의 집이라고 부르거든요. 삼 번 줄 손가락 이 번이 잡고 있는 여기, 그죠? 사 플랫인데 여기서부터 시작하시죠, 그죠? 치고 이 번 줄 삼 플랫, 오 플랫, 일 번 줄 삼 플랫, 오 플랫입니다. 자, 하나의 패턴이 딱 나오거든요. 이 패턴 꼭 기억하세요. 상당히 많이 쓴 패턴입니다. 그래서 이런 모양의 코드를 잡았다, 그죠? 그러면 바로 원, 투 and 쓰리 and 포 and 원, 투 and 쓰리 and 포 and 이런 식으로 칠 수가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원, 그죠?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으로 했잖아요. 그죠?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 패턴을 외우시는 거예요. 물론 이 패턴은 E 마이너 pentatonic의 이 번에, 그죠? 포함이 되어 있는 패턴입니다. 자, 그래서 이런 형태의 코드 모양, 우리 E형이라고 부릅니다. E형. 자, E형의 코드를 잡았을 때 우리가 바로 이 패턴을 사용해서 오부리를 할 수가 있다는 거죠. 어떤 위치에서든지 간에 이런 코드 모양을 잡았으면 무조건 요 패턴입니다. 그죠? 자, 아시겠죠? 그래서 일단 한 개 패턴 파악했습니다. 자, 그리고 E 마이너 코드를 잡았습니다. 자, 그러면 자, 마찬가지입니다. 패턴입니다. 삼 번 줄도 그냥 치시게 되면요, 여기가 지금 미인데 삼 번 줄 구 플랫, 그죠? 바로 치시고 이 번 줄 팔 플랫을 손가락 이 번이 누르고 있습니다. 그러면 그대로 쳐지겠죠, 그죠? 자, 요것은 우리가 E 마이너 pentatonic의 사 번 폼입니다. 사 번 폼. 사 번 폼인데 마찬가지로 패턴이 딱 정해져 있잖아요. 그죠? 코드를 잡는 순간에 삼 번 줄 치고 이 번 줄 치고 손가락 사 번이 이 번 줄 십 플랫 치십니다. 그리고 손가락 일 번이 칠 플랫, 십 플랫까지 치시면 되겠죠? 자, 이 패턴 열심히, 그죠? 예, triad E 마이너 코드를, 그죠? triad로 잡았을 때 더 쉽게 쓸 수가 있습니다. 그죠? 그래서 항상 오브리는요, full 코드보다는 triad로 잡는 게 편하다는 게 바로 나오지 않습니까? 그죠? 예. 자, 이렇게 나와요. 그래서 E 마이너 원 and, 그죠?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 되겠죠? 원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입니다. 자, A 마이너 갑니다. A 마이너. one and two and, 그죠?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. 여기서는 제가 오, 칠, 오, 칠, 오예요. 그냥 마찬가지로 E 마이너 pentatonic의 삼 번 폼 위치입니다. 그죠? 삼 번 폼이 요거예요. 그죠? 그죠? 자, 폼을 확실하게 아시면 좋겠지만 몰라도 아, E 마이너 pentatonic의 삼 번 폼 패턴이구나, 그죠? A 마이너를 잡았을 때 일, 육, 이, 오 진행이에요. 지금 G 키에. 그래서 일, 오, 일, 아, 이거 오, 오 번 fret입니다. 그죠? 오, 칠, 오, 칠, 오, 칠 치게 되면 된다라는 것 아시겠죠? 그래서 A 마이너 잡고 잡았을 때 그, 이것은 G 키일 때 또는 E 마이너 키일 때 우리가 A 마이너를 잡으면 이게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. 네. 아시겠죠? 물론 뭐 A 마이너 키일 때 A 마이너를 잡아도 요거 가능합니다. 왜냐하면 어, 요 자체가 시험 자체가 A 마이너 스케일에 포함이 됐기 때문에 어, 특별히 어, 불협화음은 나지 않아요. 근데 어, penta 느낌은 안, 나, 안, 나, 안 나겠죠? 예. 그런 겁니다. 그래서, 그래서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이 되겠습니다. D seven. 자, D seven도 마찬가지로, 그죠? 이게 어, 같은 패턴이지 않습니까? 같은 폼 안에 들어있는 거예요. 방금은 삼 번 폼의 저음부, 그죠? 저음부를 이용해서 이 패턴을 만들었는데요. 그죠? 패턴. 그리고 이제 디 세븐일 때는 삼 번 폼에서 일 번 줄 칠 플랫, 그죠? 요거예요. 자, 이 패턴 꼭 기억합시다. 자, 그래서 일 번 줄 칠 플랫, 오 플랫, 이 번 줄 팔 플랫, 아, 칠, 다시 오 플랫, 삼 번 줄 칠 플랫, 레, 미, 솔, 라가 되겠죠? 시까지 칩시다. 시, 라, 솔, 미, 레. 시, 라, 솔, 미, 레. 아시겠죠? D seven. 그래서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one, 이런 식으로.
가시는 거죠. 그래서 이 네 개의 패턴 꼭 외웁시다. E형 코드를 잡았다 그러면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이 패턴 쓰시면 돼요. 그냥 E 마이너를 잡았다 그러면 또 묻지도 따지지도 마시고 이거 쓰세요. A 마이너 잡았습니다 그러면 또 마찬가지로 그죠? 이 패턴 쓰시면 돼요. 자, 디 세븐 잡았습니다. 다시 G로 끝나면 되겠죠? 자, 그러면 또 즐거운 연습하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